오늘은 속이 편하고 혈당 걱정 없는 초간단 두부덮밥 레시피를 준비했어요. 먼저 두부 반모는 깍둑 썰어 준비해두고 양파 4분의 1개는 얇게 슬라이스, 대파 4분의 1대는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 양념은 간장 1큰술, 고추장 1작은술, 마늘 2분의 1 작은술, 알룰로스 1작은술, 참기름 1작은술, 후추 4톡톡, 물 4큰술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약간 두르고 다진 대파와 양파를 넣어 볶아주다가 양념을 전부 넣고 살짝 끓여줍니다. 이제 썰어놓은 두부를 넣고 양념이 두부에 잘 배도록 약불에서 자작하게 졸여주세요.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물 200ml와 식초 2분의 1큰술을 넣고 계란을 넣어 포크로 계란 노른자를 찌른 뒤 전자레인지 2분 돌려 수란을 만들어주세요. 그릇에 귀리밥과 양념두부, 수란을 올리고 통깨 솔솔 뿌려주면 건강하고 맛있는 두부덮밥 완성입니다.